자, 여기 앞에 보시면 이 모자이크 타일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일반적인 작은 모자이크 타일이 아니라 삼백에 육백 각짜리 이 각이 있는 타일입니다. 근데 이게 라인이 있는 타일인데요. 문제는 뭐냐면은 이걸 잘 모르신 분들이 있는데, 어, 이 타일은요, 이 왼쪽 오른쪽에 따라서 미리수가 조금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시공하신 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고 시공하시는데요. 왜냐면은 지금 왼쪽과 오른쪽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. 근데 이게 바뀌어 버리면요, 매지 라인이 안 맞게 돼요. 자, 지금 보시면 제가 똑같이 지금 사이즈에 맞춰서 지금 놓은 건데, 지금 보시면 위하고 아래 지금 라인 맞죠? 그 다음에 이 타일도 이렇게 라인이 맞습니다. 자, 근데 자, 여기 볼게요. 주방 타일 보시면 여기가 지금 중심선입니다. 이 중심선에서 지금 왼쪽으로 가볼게요. 밀렸죠? 자, 밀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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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쪽에다 두세요. 거기다 두시라고요. 자, 여기 중심선에서 볼게요. 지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. 이렇게 맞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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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맞죠? 아이씨. 아, 제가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저 오른쪽에서 지금 보면 이렇게 십 센티미터 딱 정확하게 센터가 맞고요. 요 위에 거 타일도 이렇게 정확하게 맞습니다. 자, 반대 타일 볼게요. 반대쪽에서 보시면 지금 이게 밀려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위에 거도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밀려 있고요. 또 위에 장. 자, 이런 식으로 밀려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이게 세 장이, 어, 이렇게 똑같이 맞을 수가 있는 거는 결국에는 지금 이 타일들이 방향이 바뀌었다는 겁니다. 이 타일이 방향이 바뀌어 버리니까 당연히 이 라인들이 당연히 맞지가 않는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똑같이 얘도 똑같이 방향이 안 맞아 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방향이 맞는 제품은 지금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라인이 딱 맞아서 떨어져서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거의 맞는다고 보시면 되는데, 반대로 이제 라인이 안 맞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차이가 나게끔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이런 식으로 틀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 거도 지금 안 맞죠?
만약에 시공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잘 참조하셔 가지고 한번, 어, 구도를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시공하기 전에 미리 라인을 확인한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걸, 어, 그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번에는, 어, 어, 이 작은 삼백에 육백각 타일의 모자이크 타일인데요. 자, 보시면 제가 이렇게 라인을 맞춰 놨습니다. 자, 왼쪽부터 해서 지금 이렇게 라인이 지금 다 맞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위에 것도 볼게요. 위에 것도 이렇게 라인이 맞는데요. 이 타일도 똑같습니다. 그때 큰 타일보다 이 타일도 똑같이 방향이 있습니다. 이 방향을 잘못 잡고 작업을 하시면은 당연히 이 매지 라인들이 음, 다 삐딱하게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이 맞춰놓은 타일을 다시 반대로 밑, 밑에 장, 윗장을 반대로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. 라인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보십시오. 잠깐만요. 자, 윗장하고 아랫장하고 바꿔놨는데요. 자, 보시면은 이 밑에 장은 아까 맞았던 그 라인이 지금 이렇게 틀어져 있습니다. 초반에. 자, 이렇게 가다 볼게요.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끄트머리에서는 라인이 이제 얼추 비슷하게 맞고요. 위에 타일 같은 경우는 지금 라인이 어, 생각보다 지금 맞아 떨어졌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지금 보신 것 같이 타일은 어, 방향도 있지만 이 조금씩 이렇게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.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먼저 잡아놓고 작업을 들어가시면은 거의 면을 맞춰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이거를 랜덤으로 작업을 하시면은 만약에 삐딱해지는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요. 작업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 가지고 어, 장소를 맞춰 놓고 작업하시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